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를 썼네.
오늘은 나만의 특별한 공간이 있는가, 그 공간과 그곳에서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구체적으로 묘사해보라 라는 주제로 묘사하기를 했습니다.
누워 있어도
너희들 나가. 선생님이 채은이의 시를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 켜고 오늘 나가요? 선생님 저희 나가 있을게요. 왜, 왜 때려?
네, 여기 시 있죠.
선생님 오늘 나가. 아, 저 아직 안 읽었어요.
채은이가 쓴 시.
오늘 나갈게요.
네, 야외 나가주세요.
봐봐요.
나만의 공간.
쌤, 저희 파일 넣을게요.
이채은. 네, 파일 넣어주세요.
싶을 때 이채연 저건 뭐야?
나의 공간은 내 방. 나만의 편안한 공간.
야야야야. 누나 빨리 나가자.
침대에 누우면 누워있어도 또 눕고 싶은 그런 곳.
이거 빨리 와. 아. 성우야 빨리 와.
컴퓨터 켜고 마우스와 키보드에 손을 대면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곳.
아이고 상품권 뭐야? 근데 그렇게 비싼 상품권은 없잖아. 있을 수도 있지.
혼자 있고 싶을 때 혼자 있으면 편안한 곳.
근데 없잖아. 이 전 세계에 있을 수도 있어.
자, 나만의 공간이 우리 채은이에게도 있었네요.
그럼 내가 오백 이가 오십 했는데 최대가
우리 채은이. 자, 이 친구입니다. <laughs> 잘 가.
최대가 십만 원.
저의 공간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예전에 내가 편안함을 느꼈던 공간은
그럼 카드 뭐야? 이거?
볼까?
야 이거 야, 야 이거 짭 아니지? 아니 아니 만져보면 알아.
국민체육관 주차장이다. 벚꽃나무 아래 주차해놓고 의자를 젖힌 다음 눈을 감고 팔짱을 끼고 있으면 울적한 마음이 사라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답니다.
이거 있지?
오늘은 묘사에 대해서 공부해봤어요. 여러분, 남은 시간도 따뜻한 저녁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왜냐면 이 까실까실한 건 집이고 매끈매끈한 거 있잖아. 그거는.